인간의 지능이라는 것은 가지고 있어요. 자신의 상당한 힘 가지고 있어요. 그죠? 인간의 지능은 상당한 힘 같은 것들, 장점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상당하다는 뜻입니다. 상당한. 자, <clears throat> 근본적인 인간적인 제약이라는 게 있어요. 제한, 제약. 무슨 제약이죠? 가지고 있다는 제약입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상대적으로는 작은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에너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물리적인 공간, 이렇게 가용한 to it, 그것에 대해 그것에 물리적 가용한 공간과 에너지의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요거 it이라는 것은 뇌인가, 뇌? 뇌한테 가용한 물리적 공간과 에너지에 제약이 가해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게 컴마가 이제 동격이 부연 설명해 주는 겁니다. 부연 설명. 무엇에 대해서 부연 설명해 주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mall brain, 상대적으로 작은 뇌. Relatively 상대적으로 작은 뇌. 다시 말해서 이 상대적으로 작다는 건 다시 말해서 뭐냐면 뇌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제약을 받게 되었다는 얘기죠. 왜? 작으니까 일단. 그죠? 그 작은 뇌를 가지고 있다는 그러한 근본적인 인간적인 제약이라는 놈이 결과를 만들어냈어. result in 다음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거야. 결과. 많은 진화적인 어허 cleverness 영리함, 이런 영리함 결과. 아, 이 제약 때문에 오히려 영리해졌대요. 자, 인간의 지능이라는 것은 샥 뭐뭇을 사용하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뭐를 사용할까? 매우 효과적인 가지치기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지치기.
기법. 야, 그럼 가지치기 기법이 도대체 뭐야? 이 기법. 자, 걔는요, prevent, 이게 못하게 하다는 뜻이야. prevent 목적어 from ing. 못하게 하고 방지. 뇌가 running, 운영하는 거죠. 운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작동되는 거. 작동이 되는데 과열 상태, overdrive. 과열 상태에서 작동하는 거를 못하게 막아주는 거야. 그 다음에 시도하는 거야. attempt도 시도하다. 처리하는 거야. 처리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거야. 어떻게? running, attempting 병렬 구조네. 그러니까 작동하는 거를 못하게 한다 그랬어요. 시도하는 것도 못하게 하는 거야. 이게 billions of가 수, 십, 억, 의 이런 뜻이야. billion이 10억이니까. 아, 잠재적인 상황들. 이거 처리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처리하는 거, 시도하는 거 자체를 못하게 하는 거야. Situations of which 그 상황인데. 자, 그럼 그 상황은 도대체 무슨 상황이냐? 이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 Only one or two might be useful. 야, 근데 그 상황이 도대체 무슨 상황이냐면 하나나 두 개만이 유용한 거야. 수십억 개의 상황이 있는데 그 상황 중에서 한두 개만 유용한 바로 상황이 있는데 그런 거 처리하는 거 안 하려고 그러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비용이야. 비용은 이렇게 동사가 여기 있네. 비용이 그 아주 잔인한 거죠. 계산의 접근 방식. 잔인한 계산적인 접근 방식에 대한 그 비용은, 자, 이 적합하다는 뜻이죠. 적합한 수트. 어디에? 생물학적 존재. 생물학적 존재한테는 적합하지 않을지도 몰라. 잔인한 계산 그 뭐죠? 이 접근 방식이 생물학적 이 존재한테는 별로 좋지 않을지도 몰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잔인한 계산적인 접근 방식이 뭐냐면 이거야. 한두 개만 유용한 상황에서 수십억 개의 상황들을 처리하는 거야. 수십억 개의 상황인데 그 중에서 한두 개만 유용한 걸 처리하는 방식, 이런 거. 그 다음에 과열 상태에서 작동되는 거. 이거를 생물학적 존재가 하게 되면은 이게 좋지 않은 거란 얘기야. 이 방법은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나 what is clever is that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짝짝짝 짝짝짝 이거죠. 이게 주어죠. 이것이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냈어. 어떤 결과 만들었냐면은 발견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이 discovery가 결과가 되겠습니다. result in 다음에 결과 나오죠. What 이라고 하는 놈이 결과를 만들어냈어. That 이라고 하는 결과를, that 이라는 발견을 해낸 거야. 발견이죠. 뜻이 발견이야, 발견. 이 발견을 가져왔어. What 뭐뭐뭐라는 놈이 이런 발견을 해내게 된 거야. To 정말로, 동사를 강조해 준 거죠. 정말로, 정말로 이런 얘기입니다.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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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그죠? 자, 그다음 보겠습니다. What is clear? 자, 명백한 거죠. 명백한 거죠. 명백한 것은 that 뭐뭐라는 것이다. 야, 분명한 건 말이야. 이거야. 뭐냐면, 자, 이 가용성이라는 거죠. 무슨 가용성이냐면, 실제적으로 이게 무한한 거죠. infinite. 야, 실질적으로 무한한 이 수학적 능력이라는 것. 그 다음에 abundant가 풍부한 거구나. 풍부한 계산 속도. 그죠? 자, 아, 이거다, 이거. 여기까지. 아, 미안하다. 이게 주어고, 이 동사가 여기 있네. 그 다음에 접속사 여기 있어, 접속사. 그래서, 잠깐만. 여기 the ability of 뭐뭐뭐뭐뭐, 여기. 이게 주어로 보면 되겠어. 이게 주어고, 이 동사로 보면 되겠네. 자, 명확하다. 명확해. 명확한 게 뭐냐면, 요 뒤쪽에 이게 명확한 거야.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자, 무한한 수학적 능력과 풍부한 계산 속도. 기계가 하는 거네, 이거는. 그죠? 기계가 하는 거. 무한한 수학적 능력과 풍부한 계산 속도. 그죠? 실질적으로. 그것에 대한 가용성이 진짜로 만들어내는 게 있어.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냐면 이 발견을 하게 된 거야. 그 발견이 뭐냐? <clears throat> 우리의 생물학적 뇌라는 것이 아직 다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발견을 다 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make, 이게 이제 발견하다는 뜻이죠. 우리 생물학적 뇌가 아직 발견을 다 못했다는 겁니다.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아, 잠깐만. 아, 그렇지, 그렇지. 뭐냐면, 만약에 계산 속도가 엄청 빨라. 그 다음에 수학적으로 무한대로 계산할 수 있으면, 발견을 새로운 걸 많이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발견은 무슨 발견입니까? 우리 생물학적 뇌는 하지 못한 발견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죠? 우리 생물학적인 뇌는 calculating speed에 제한이 있고요. mathematical ability에 있어서 이게 좀 제한적이 되는데, 만약에 수학적으로 무한한 능력이 있고 계산 속도가 엄청나다면 뇌가 하지 못한 발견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요, 수동태죠. 공격을 받는 거야. 불시에. 불시에 공격받아요. 이게 원래 blind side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맹점이라고 막 하는데, 예, 맹점이라고 합니다. 공격을 불시에 공격받다는 얘기죠. to는까지 어느 정도까지 공격받아요. <clears throat> 무엇에 의하여? 생물학적인 강요에 의해서, 명령 같은 거. 생물학적 강요나 명령에 의해서 우리는 공격받는데, to는 목적이죠. 무엇을 하기 위한 강요냐? 저장하는 거야. 저장. 저장. 보존하는 거야. 에너지 같은 것들을. 에너지를 보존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사용하는 거야. 1번, 2번. 자, make the best use of. 아, 뭐뭇을 최대로 활용하다는 뜻이죠. 활용, 이용하다.
뇌를 최대로 활용하도록 명령을 받는 거야. 에너지도 저장하라고 명령을 받는 거야. 그죠? 뭐 때문이냐면 <clears throat> 그들의 신체적인 제약 같은 것 때문이죠. 그들의 신체적인 제약 때문에. 네? 이것만 기분은 뭐 고려하는 거죠. 신체적 제약을 고려할 때 당연히 신체적 제약이 있으니까 에너지도 막 쓰면 안 되죠. 저장해야 되죠. 뇌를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이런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기계라는 것 되겠습니다. 기계라는 것은 기계가 있는데 기계적 생각인가? 뭐 이것은 it can leverage incredible amount. 이거는 최대로 활용하는 거, 레버리지. 최대로 활용할 수 있어. Incredible, 이 상당하다는 뜻입니다. 믿을 수 없는 거니까. 엄청나게 많은 양. 야, 엄청나게 많은 양의 에너지하고 속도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가? 기계적인 사고가. 어? 그죠? 기계적 사고. 자, 바로 이 기계적 사고라는 것이 바로 이다. 기계적 사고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거야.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거냐? 생물학적 뇌는 space가 작아. 크게 작기 때문에 에너지 막 쓰면 안 되고 최대로 활용해야 되지만 기계는 뭐예요? 막 써도 돼. 에너지 엄청 많아. 공간도 엄청 많아. 믿을 수 없으면 상당하게 많기 때문에 다 써도 돼, 그거를. 엄청난 에너지와 공간의 양을 최대로 다 쓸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생물학적 뇌와 기계적 사고는 서로 다른 거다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